어떤 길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그 사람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성경 잠언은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라 라고 가르쳐 줍니다. 인생이 어려운 것은 우리가 선택해야 하는 길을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보다도 더 어려운 것은 우리가 가야 할 길이 어렵고 힘들다는 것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 길을 애써 피하려 하는 것입니다. 잘 알고 있는 길, 익숙한 길은 우리에게 편안한 느낌을 가져다 줍니다. 그러나 인생은 언제나 잘 아는 익숙한 길만을 선택해 걸을 수 없는 것입니다. 때로는 전혀 새롭고 잘 알지 못하는 길도 걸어야 하는 것이 인생입니다. 나이가 젊다는 것은 인생에서의 선택의 기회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나이가 든 사람에게는 그 기회가 없거나 줄어듭니다. 나이 들어 슬픈 이유는 선택의 기회가 더 이상 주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기에게 기회를 줄 수 있는 새로운 길을 선택할 수 있다는 것은 행복입니다. 그래서 젊은이들은 항상 올바른 길을 선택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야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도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앙드레 지드의 소설 좁은 문으로 잘 알려졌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사람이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에서 협착하다는 단어는 설명이 필요합니다. 협착하다는 말은 좁다는 의미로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국어 사전에는 좁다는 뜻 이외에 처한 사정이나 형편이 매우 어렵다라는 뜻도 동시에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주보에 실어놓은 영화 여인의 향기에서 주인공 알파치노가 명문 사립고등학교의 학생징계위원회에서 참석하여 위선에 가득 찬 선생님들과 부자 학부모들에게 던진 연설은 정말 감동적입니다. 우리 모두가 어떤 길이 좋은지 다 알지만 우리는 그 길을 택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길이 얼마나 어렵고 힘들다는 것을 잘 알고 있기 때문이라고 그는 말하였습니다. 그의 연설의 내용은 그 길이 협착하다는 말씀과 일맥상통합니다. 헬라어 원어인 테들림메네는 들리보라는 동사에서 유래되었는데 이것은 억누르다, 괴롭히다는 뜻으로 고린도후서 사 장 팔 절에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에서 우겨쌈을 당한다는 뜻입니다. 십사 절에서 길이 협착하다는 것은 좁다는 뜻 이외에 매우 어렵고 힘든 길이라는 의미입니다. 생명으로 이끄는 길은 고난의 길이기 때문에 찾는 이가 적다는 것입니다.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다는 말씀의 의미는 그 길이 어디 있는지 몰라서 찾는 이가 적은 것이 아니라 그 길이 힘들고 어렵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일부러 찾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 길이란 우리의 의지와 우리의 뜻을 관철시키고 주장하기 위한 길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 뜻에 순종하는 길입니다. 예수를 믿고 그를 따른다는 것은 고난의 길이라는 것을 익히 알지만 그 길을 선택하여 걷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이신 예수님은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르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자발적으로 고난의 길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비록 지금 당장은 고난의 길이지만 그 길이 생명으로 이끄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에게는 고난이 따릅니다. 고난이 없는 믿음은 어쩌면 올바른 믿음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이 차 세계대전 때 히틀러를 암살하기 위한 비밀 조직에 가입하였다가 체포되어 전쟁이 끝나기 불과 한 달 전에 처형된 본회퍼 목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걷기 편한 넓은 길을 찾는 행위가 값싼 은혜라고 질타하였습니다. 진정한 그리스도인은 값싼 은혜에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고난의 길이지만 그것이 생명의 길, 우리 예수님께서 걸으셨던 길이기 때문에 선택하여 걷는 것입니다. 그 길은 자신의 유익을 찾는 것이 아니라 항상 정의를 따르는 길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 자발적으로 그 고난의 길인 좁은 문으로 향하는 협착한 길을 걸을 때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우리가 고난 당한 것을 나 몰라라 전혀 하시지 않습니다. 언제나 우리에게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주십니다. 우리가 좁은 문으로 이어지는 협착한 길을 걸을 때 생기는 고난을 이길 힘을 넉넉하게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좁은 문으로 향하는 순례 길을 걸을 때 기쁨을 주십니다. 찬송가 백구십일 장 내가 매일 기쁘게의 삼 절 가사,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그 어떤 시련과 고난이 우리에게 닥친다 하더라도 주의 영이 우리와 함께 할 때 우리는 언제나 넉넉하게 이길 수 있습니다.
비록 그 길을 걷는 것이 당장은 어렵고 손해가 되고 힘들다 하더라도 주님의 길, 진리의 길, 생명의 길이기 때문에 묵묵하게 걷는 것이 진정한 신앙인의 모습입니다. 신앙이란 선택의 갈림길에서 그 길을 선택해 걸으면 고난이 닥친다는 것을 잘 알면서도 주님의 약속을 믿고 결단하여 따르는 것입니다. 제 아무리 어렵고 힘든 일들이 닥친다 하더라도 우리 주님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면 그것은 축복의 길로 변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모두의 교회 예배에 참석하신 여러분 모두가 좁은 문으로 향하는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은 생명의 길을 주님의 도우심만을 믿고 의지하며 담대하게 걸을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